로아 조용하게 시키는 방법이 있어. 카메라 보여주면 돼. 카메라 앞에서는 착한 아이죠. 아, 이거는 일단 찍지 마봐.
아, 미치겠네. 아! 여러분, 오늘 드디어 로아 그네 도착했어요. 로아. <laughs> Hi. <laughs> Mausi, wie geht's dir? 음, hast du gut geschlafen? 로아는 방금 일어났어요. 낮잠했어요. <laughs> 와, 엄마가 그네 사줬어. 신났지? 한번 같이 열어볼까요? 한번 봅시다. 이거는 일단 방석, 방석 하나. 그리고 이거는 등에 있는 방석인 것 같아요. So. 이거는 그네입니다. 일단 열어보겠습니다. 와, bist du gespannt, was da drin ist? 여기 안에 뭐 있을까? 오늘 unboxing 합니다. 그네 unboxing. 이거는 그 시트, 그네 시트. 여기는 로아 이름 있습니다. 이거는 이름 없이도 할 수 있지만 이름은 했어요. 오래 쓸 수 있어서. 그리고 이거 좀 와, 로아 거니까 약간 특별하게 하는 거 낫지 않을까 싶었어요. 그리고 여기도 그 앞에 그런 그 카신인데 여기는 방석 가방인 것 같아. 그 뒤에는 그 백을. 그리고 여기 그 끝에 줄인 것 같고, 이거는 삼백도 있고 사백도 있는데 전 사백 샀습니다. 그 아무래도 긴 건 나, 짧은 거보다 낫잖아. 뭐 묶으면 되니까. Was erzählst du da? 뭘 그렇게 큰 소리 쳐? 어, 무슨 일이야? 아, 푸, 머리카락도 뭐야? 엄마가 머리 뺏어줄게. 방금 일어나서 그래, 그치? 아빠, 아빠 제일 싫어하는 스타일. Hi, Mausi. Hi. <laughs> So, 이제 남은 거 보여드릴게요. 이런 것도 있고, 아, 그리고 이거.
이거로 그 그네 만드는 거예요. 그네는 많은데 어떤 거 리뷰 되게 안 좋고 가격 싸지만 약간 안 이쁘게 생긴 것도 있고 음, 결국은 이거 결정했습니다. 아이고야. 어? Was ist da runtergefallen? Was ist da runtergefallen, Mausi? Was hast du gemacht? Machst du wieder Krach? Machst du wieder Krach? 이제 그네봉만 오면은 설정할 수 있어요. 기대합니다. Mausi, was machen wir jetzt? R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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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s machen wir jetzt? Machen wir jetzt deine Schaukel? 여러분, 오늘 로아 그네 만들 거예요. 우린 그네 샀고 지난번에 unboxing도 했고 이제 드디어 철봉 와서 그네 만들 거, 거예요. 그치 로아? 그네 만들 거죠?
몇,
오빠 오늘 그네 만들 거예요. 그치?
음, 며칠 전에 그네가 도착했는데 오늘 이제 토, 토요일이어가지고 제가 이제 시간이 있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저도 할 수 있지만 어, 오빠면 좀 더 안전할 것 같아서 철봉도 기다리고 있어서 음. 그러면은 일단 청, 철봉부터 할 거야? 아니면 일단 그네부터 만들 거야?
아니, 일단 철봉부터 걸어 해놔야지.
어, 알았어. 안전하게 해주세요.
네. 지금 수평은 맞췄습니다.
Roa, was macht der Papa da? 응?
이렇게 얘도 여기서 이렇게 꽉 됐어.
빡빡빡 이렇게 해야 돼.
아빠 힘들어.
Roa, Maudi, was machst du da?
자, 이제 그네 만들면 됩니다.
아니, 이거 내가 한번 해볼게.
뭐
어, 괜찮아. 아, 이거 루아의 안전이 제일 중요하잖아. 생각보다 어렵게, 어렵게 들어가네. 아주 팡팡해.
빵빵해야지. 그래야지 등이 편안하지.
빵빵해, 빵빵해. 그치? 네.
완성!
완성. 고리 사이로 줄을 놓아 묶어줍니다.
똑같은 것 같은데?
응, 맞는 것 같은데?
그치? 어. 이제 오빠가 그네 만들 거예요.
와, 이거 뭐 되게 어렵다 이거. 아, 이거는 일단 찍지 마봐. 저보다 린다가 이걸 더 잘해서 <laughs> 린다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될 것 같아.
너 왜? 아빠 왜? 왜 자꾸 아빠한테 올려 그래? 응? 우쩌쩌쩌쩌쩌쩌 우쩌.
벌써 다 됐는데 뭘 어려워.
로아 조용하게 시키는 방법이 있어. 카메라 보여주면 돼. 카메라 앞에서는 착한 아이죠. 어, 이거 봐, 이거.
아닌데?
응? 아니구나. 어, 잘못했어?
어.
왜?
이거 다 제대로 묶었는데 이거는 여기 들어가야 돼.
어.
다시 빼야 돼. 다시 맞춰야 돼. 아, 미치겠네. 아!
어쩐지 내가 봤을 때 우리 너무 어 쉽게 쉽게 간다 했어.
쉬웠어.
<laughs> 미치겠다. 로아 뭐 먹어? 그거 먹어? <gasps> 로아 뺐어 이거.
응. 지금 힘이 세졌으니까. 이렇게 하고 여기 밑에 버튼이 있어. 버튼이랑 연결해야 돼. 응. 그네 산 이후 전 어릴 때부터 만약에 애기 나면 항상 그네 집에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었어요.
음.
그래서 지금 로아 위해서 샀어요. 이렇게 <laughs> 완성됐습니다. 라바만 빨아내면 돼. 이것만 넣으면 됩니다.
아, 이게 다 된 거야?
네, 로아 다 볼까? 다 볼까?
타볼까? 타보자.
여러분, 로아는 이제 처음으로 그네 타는 거예요.
타볼까? 아빠랑 그네 타볼까? 우쩌쭈쭈 우쩌쭈쭈 우쩌쭈 우쩌쭈 으짜 탔다.
마우지!
<laughs> 좋아. 한번 해볼까? 간다! 로아 출발!
우와, 마우지! 좋아해.
혹시 모르니까 밑에 이거 받쳐놔야 돼.
음. 그치?
응. 이렇게.
우와, 마우지!
야! 좋아?
좋아해.
<laughs> 좋아해. 아이고 좋아해. <laughs>
마우지!
이야.
엄청 좋아해. 와! 음!
<laughs>
우와!
Vehicle submarine.
와.
왜 지금 뭐 하는데?
제 책장 넘기면서 보고 있어.
응.
튼다, 튼다, 튼다. 아.
Push the star button to hear a song.
마우지, was machst du da?